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김왕식입니다. 지금 여러분 얼핏 보면 봉숭아처럼 보이죠? 봉선화, 울밑에선 봉선화야라고 하는 노래도 있는데 한번 잘 보실까요? 이것은 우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기 한번 잘 보실까요? 소 무릎처럼 되어 있다고 해서 우슬초죠, 우슬초. 그런데 꽃은 꼭 봉숭아처럼 있습니다. 이것은 무릎 관절이 안 좋은 사람에게 이것을 다려주면 도움이 된다. 왜냐하면 소의 무릎이 강건하잖아요. 그래서 이것을 다리는 건지 뿌리를 다리는 것인지는 제가 잘 모르겠지만 무릎 관절이 안 좋은 사람에게는 우슬초를 다려 먹어라 라고 했는데, 이것이 바로 저희 산소로 들어가는 입구에 우슬초 서식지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여기에 한국산 바나나라고 하는 으름이 하나 달려있죠. 이게 한 며칠 후면 갈라지게 될 것입니다. 또 저쪽에 더 살펴보면, 여기는 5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렇게 보기 참 쉽지 않거든요. 한국산 바나나입니다. 여러분들은 으름을 보고 계시고, 제가 어린 시절 시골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이 으름을 많이 따먹었던 기억이 납니다.